7월 1일 이제 한더위가 아주 벌써 시작하였죠. 장마와 함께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여기 이제 파크 골프장인데 벌써 저렇게 부지런하게 나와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네요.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가 까닭없이 숨어 기다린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가 듣기 싫어하였고 내가 손을 폈으나 돌아보는 자가 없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죠. 그러나 문을 두드리는데 열어주지 않는 거예요. 문을 두드릴 때 문을 열어줘야만이 우리가 천국에 같이 입성할 수 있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 없이 안전하리라. 인간적으로 나는 착하다, 완벽하다, 남에게 실수를 보여주지 않는다. 이거는 자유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되, 성경 말씀. 하나님은 미디안 군대가 무서워 밤에 숨어서 타작하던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서 큰 용사라고 말합니다. 영어 성경에는 위대한 천사라고 표현합니다. 겁이 많은 기드온이 위대한 전사가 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능력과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승리하는 비결은 무력과 군사력이 아니라 언제나 거룩과 순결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나는 비결은 나의 강함이 아니라 나의 약함입니다. 내가 약함을 인식할 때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고 내가 완벽하다 할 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친밀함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능력 있는 삶의 비결은 약함에 대한 인식이며 그 약함은 하나님과 친밀함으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하나님은 친밀함이 능력과 통로입니다. 예수를 교회를 나가다가 어릴 때 나가다 안 나가던 사람, 그걸 가난한 교인이만 안 나가는 교인, 거꾸로 말하면 다시 주님을 찾으십시오. 내일이 주일입니다. 가까운 교회 가서 혹시나 주위에서 전도한 사람 따라서 교회에 참여하십시오. 그들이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 하다 보면 주님이 성령께서 나와 함께 동행하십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공부하십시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즐기고, 예, 사랑합니다.